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안중출장소 소관 이천이십삼 회계년도 결산 승인의 건을 심사하겠습니다. 안중출장소장님께서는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중출장소장 이정열입니다. 평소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기획행정위원회 정일구 위원장님과 이종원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배석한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현준 민원총무과장입니다. 이상아 도세팀장입니다. 김재영 지역경제과장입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안중출장소 이천이십삼 년도 세출 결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백육십일 조 이천이십삼 년도 세출결산 총괄 내역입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총 예산액은 사십삼억 이천백사십팔만 원으로 이 중 삼십구억 육천백칠십삼만 원을 집행하였고 잔액은 삼억 오천구백칠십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부서별 집행 현황으로 불용액 오십 퍼센트 이상 사업 중심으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백육십이 쪽 민원총무과 소관입니다. 예산 현액 십구억 이천사백십칠만 원 중 십칠억 삼천오백이십칠만 원을 집행하였고 집행 잔액은 일억 팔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사백육십구 쪽 부동산 거래신고 기타 보상금 백만 원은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거래신고법에 따른 신고가 없어 전액 집행잔액 처리하였습니다. 다음 사백칠십사 쪽 세무과 소관입니다. 예산현액 삼억 팔천이백육십일만 원 중 삼억 이천팔백구십오만 원을 집행하였고 집행잔액은 오천삼백육십육만 원입니다. 사백칠십오 쪽 체납세 징수 및 정리 사무관리비 구십만 원은 구십만 원은 체납 처분비 공매 대행 수수료로 집행사유 미발생에 따른 집행잔액입니다. 다음은 사백칠십칠 쪽 지역경제과 소관입니다. 예산현액 이십억 천사백육십구만 원 중 십팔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을 집행하였고 집행잔액은 일억 천칠백십구만 원입니다. 사백칠십칠 쪽 좋은 기업 유치 공공운영비 오백만 원 중 백사십이만 원을 집행하였고 공용차량 정비 비용 및 사용량 감소로 삼백오십팔만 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안중출장소 세출 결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안중출장소 소관 이천이십삼 회계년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정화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류정아 의원입니다. 네, 몇 가지 질의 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중출장소 세입 미, 그 미수납액 이백육억 오천삼백육십사만 원인데요. 그 사유별 현황을 보면 납기 미도래가 있습니다. 백육십사억 삼천오백사십이만 원인데요. 그중에서 납세 태만으로 인한 비중이 한 십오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것에 대한 것들 좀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 좀 체납 사례 물론 분석을 해 주셨을 것 같은데 이것에 대한 것들 좀 다른 의원님들 지적 사례 있었고 다른 부서들도 어, 같은 내용일 것 같습니다. 좀 고민하고 계시겠죠.
네, 민원총무과장입니다.
네.
음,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미수납액이 이제 한 이백억 정도로 작년에 이제 결산이 됐는데, 이 중에는 이제 개발부담금의 그 납기 미도래 사항이 한 백오십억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금년도 삼월 달에 백삼십억 원을 개발부담금을 징수를 했고, 나머지 이제 체납, 음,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 지금 이제 사유별로 좀 보게 되면 저희가 이제 지난 연도 그 수입 중에서 약 사십구억이 지금 이제 미수납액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그 부동산 실명법 위반 과징금이 일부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과태료가 약 일억 사천구백만 원이 있고요. 개발부담금 이게 이제 백오십사억 중에서 저희가 작년 삼월 달에 이제, 아, 올해 삼월 달에 백삼십억을 수납을 했고, 실제로 이제 개발부담금 미수납액은 한 이십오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그 과년도 지난해 그 수입에 대한 부분은 그 주로 이제 이것도 개발부담금이 약 한 이십삼억 정도 되는데, 이것도 관련 그 체납 관련 사항으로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연납 분납하고 있는 게 약 한 구억 정도 됩니다. 이렇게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체납 사유 중에서 좀 고의성이 있는 부분들 면밀히 파악해 주셔서 힘들겠지만 현실적인 징수 방안들 충분히 강구해 주셔서 신경 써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예산 전용이나 변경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사유를 보니까 우편요금 부족으로 인한 사유인 것 같습니다. 이종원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 전자고지를 통한 방법이라든지 우편요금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들 고민해 주셔서 추진해 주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성과지표 부분인데요. 성과보고서 육백삼십삼 쪽을 보면 그 체육시설 지역경제과죠. 효율적인 운영으로 생활체육 활성화 및 시민 건강 증진 도모 정책사업 목표가 이렇게 되어 있고 성과 지표가 시설 개보수 및 신규 사업 준공서류로 되어 있습니다. 미달성으로 되어 있는데 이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 부분이 성과 지표에 대한 부분이 정확히 나와 있지 않아서.
이거는 예산 전반적인 사항이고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백 퍼센트 목표를 두고 추진을 했는데 구십삼 퍼센트를 달성하고, 어, 작년에는 구십삼 퍼센트, 올해는 구십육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그게 일부 이제 예산이 달성 못한 그 사유는 그 수영장 여름에 안전요원을 지금 고용을 해서 하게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아, 확보 못한 거.
그러다 보니까 공고를 내도 두 달 동안은 자격 있는 사람들이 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을 못하고 그냥 예산이 그대로 다 그냥 반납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예.
거기에 따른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잘 운영되고 있는 거죠?
예.
예. 체육시설 효율적인 운영 부분에 있어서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물론 노력해 주고 있지만 이런 인력 충원에 관한 부분은 좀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인원 충원뿐만이 아니라 공간 운영에 대한 부분, 저희 행감 때도 말씀드렸듯이 다각적으로 신경 써서 공간이 공실이 없도록 운영될 수 있는 방안들 이 성과 지표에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저희 성과보고서 육백삼십육 페이지인데요. 정책사업 목표에 시민 중심의 열린 행정을 구현하여 선진 지방행정을 구현한다. 정책사업은 열린 행정, 선진 지방행정으로 되어 있는데 예, 단위 사업의 시민 화합 유도로 우리 해양 페스티벌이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음, 시민 화합의 유도, 시민 화합 중요하고요.
네. 정책 사업이기 때문에 부합하는 내용이다 아니다 예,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필요한 내용인 것 같고요. 주요 추진 성과를 보면 이제 해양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로 평화안보도시로서 평택시 이미지 구축 및 민관군 상생과 화합. 어떻게 보면 이제 최준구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예산의 집행 결과로만 성과를 파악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일치하는 내용 같습니다. 이제 저도 역시 계속 지적을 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 시민 참여율이라든가 민관군의 협력 비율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시민 만족도에 대한 조사와 분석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시민 화합이 얼마나 잘 이루어졌는지 이런 것들이 성과 보고서에도 반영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든 부서들이 성과 보고서에 반영할 내용들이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정책사업 목표 부분에 성과 분석표에 보면 정확히 이 부분만 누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요. 조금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사항을 반영해서 성과 지표 및 성과 목표를 그 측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누락 없도록 챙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유정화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최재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미수납액에 대해서는 우리 유정화 의원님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세출 그 주요 집행 내역, 집행 현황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원 총무과 사백육십삼 페이지 <clears throat> 여기도 이제 그 송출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기간제 보수 등 근로 그 지출액이 한 천백칠십팔만 원 정도 잔액이 남았습니다. 이게 이제 기간제 근로자 사 대 보험 음, 부담한 것 같은데 이것도 좀 정확한 추계를 통해서 좀 이거는 뭐 이렇게 예측이 좀 가능하지 않습니까? 가능하니까 그렇게 추계를 통해서 추경 때 이제 정리를 하시는 게 맞지 않나 말씀을 드리고요.
예, 면밀히 검토해서 그 금년도에는 추경 통해서 정리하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마무리 추경 때 하지 마시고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그 전에 좀 이렇게 추계를 해가지고 네, 구월, 시월 그때 추경할 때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사백육십팔 페이지. 여기도 이제 공공운영비도 이제 지출액 대비 거의 뭐 한 이십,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집행잔액이. 이게 이제 공, 공공요금하고 뭐 유지보수 비용 이런, 이런 게 지출된 것 같은데요. 사백육십팔 페이지, 예, 행정정보통신망 공공운영비. 이것도 집행잔액이 좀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남아 있고. 근데 이 부분도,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많이 남은 거죠? 예, 당초.
네, 민원 총무과장입니다.
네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행정정보통신망 운영에 따른 이제 그 집행 잔액이 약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잡혀 있는데요.
네.
여기에는 이제 그 우리 그 공공운영비 중에서 그 통신 전용 회선하고 인터넷 회선이 약 한 사천칠백만 원 정도 어, 집행이 됐고, 그다음에 그 장비 유지 보수에 이제 들어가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한 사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네.
실질적으로 집행은 다 됐는데 이제 그 잔액이 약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좀 과다하게 좀 잔액이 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 앞으로 이렇게 그 공공요금에 관련돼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어, 과년도에 집행한 사항들을 잘 면밀히 분석을 해서 될 수 있는 대로 집행잔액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산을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이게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과년도 이렇게 현황 보면은 이제 대략적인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좀 여유 있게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좀 과하게 하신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또 뭐 사백육십구 페이지에도 개발이익 환수, 사무관리비 해가지고 이것도 한 사천이백 정도 이렇게 집행잔액이 나왔, 남았습니다. 이건 뭐 어디에서 이렇게 많이 차, 차이가 집행잔액이 남게 된 거죠? 용역비 뭐 이런, 이런 거 용역하고 감정평가 수수료 집행이 된 것 같은데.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그 검증 수수료, 그다음에 감정평가 수수료, 그다음에 이제 개발부담금 부과에 따른 이제 개발 비용을 확인하는 용역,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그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개발비용 환수 그 확인 용역이 약 구천오백 정도 열 건 정도 했고요.
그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저희가 예산 세워준 것만큼 그 개발 건수가 거기에 이제 해당이 되면 이 비용 지출을 이제 최대한 할 텐데, 그 당해년도에 그 개발 사업이 이제 그 저희가 목표치로 했던 개발 사업에 그게 준공 시점이 조금 음, 늦어지거나 하면 이제 다음 연도로 넘어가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예상했던 개발 수요가 이제 좀 줄었다.
네.
예. 이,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추경 때 정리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사백칠십일 페이지 여기 무기계약 근로자 보수, 이것도 육천구백 정도 지금 잔액이 남았습니다. 이런 것, 이게 뭐 무기계약 근로자가 여기 몇 분이시죠?
어, 지금 지금 저희가 일곱, 일곱 분 계십니다.
일곱 분이요. 예. 일곱 분 같은 경우는 뭐 이게 금액이 충분히 예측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이렇게 잔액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좀 예산 편성할 때부터 좀 정확히 좀 추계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근데 또 이렇게 잔액이 남게 되면 추경 때 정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부분이 다 그렇고요. 세무과도 뭐 공공운영비가 또 한 삼천만 원 정도 집행잔액이 남았습니다. 이게 이제 우편료하고 이제 차량 유지비 같은데요. 사백칠십사 페이지.
네.
예.
이 그중에 하나 아, 그중에 하나가 저희 그 고지서 봉합기가 있는데 이 수리비 발생이 좀 올해는 좀 발생을 안 해서 좀 남아 있는 상태고요.
아, 그 수리비로 이렇게 책정해 놓은 비용인가요?
네네.
예. 그게 수리, 이제 고장이 안 나가지고 이 비용이 남았다.
네네.
예. 다행이네요. 예. <laughs> 예. 이런 것도 약간 뭐 면밀히 좀 체크, 그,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뭐 사무관리비 지금 사백칠십육 페이지 이것도 삼천삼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데 지출을 한 이천삼백하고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남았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좀, 예, 저 편성하실 때부터 좀 꼼꼼히 챙겨서 하시고 추경 때 마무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지역경제과도 사백칠십팔 페이지.
기간제 근로자 보수 이것도 지금 뭐 오천이백 정도 금액이 좀 커가지고 그냥 비율은 얼마 안 되는데 이런 것도 좀 예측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네.
예.
네.
예.
기간제 근로자 보수 중에서 이게 일부가 이제 저희가 수영장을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말일까지 한 십사 일간에 걸쳐서 공사를 했어요.
네. 예. 네.
작년도에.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뭐 초과 근무라든지 그다음에 봉급이라든지 이런 게 다 이제 조정이 되다 보니까 그런 면이 있었고, 아까 말씀드린 여름에 그 수영 단기 안전요원 그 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 저희가 공고를 했을 때 공고가 공고를 해도 오질 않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또, 또 전략되는 게 있었고, 또 기간제 중에서 한 분은 이제 그 기간제였다가 나중에 이제 공무직으로다가 이제 임, 임기제로 바뀐 적이 있어요.
네. 네.
임기제, 임기제로 한 분이 바뀌어가지고 어, 예산이 거기서 차이가 좀 나서 전체적으로 오천이백 정도가 좀 잔액이 발생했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그, 그 올해도 뭐 이렇게 하시, 저, 진행하시다가 또 중간에 이렇게 좀 변수가 생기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뭐 이제 지역경제과 사백팔십 페이지인데 여기도 이제 공무직 무기계약 근로자 여기도 연동되는 거예요, 그거하고.
그것도 연동되는 건데요. 예, 같은 겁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기본 경비에서도 사백팔십일 페이지 보면 이제 사무관리비, 국내 여비, 국내 여비가 이제 잔액이 지금 육백팔십만 원 정도 남았어요. 예, 그 출장 여비가 좀 남은 것 같은데, 예. 이거는 뭐 예측했던 것만큼 뭐 많이,
출장비는 저희가 이제 한 사람 앞에 예측하는 게 이제 십 일을 잡았을 경우에 십 일을 다 가면은 상관이 없는데 거기에 따라서 뭐 오 일을 가든 삼 일을 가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이거 풀로 잡아서 그런 거로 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음, 네네. 풀로 해가지고 잡아놓고, 예.
예.
이런 것도 그 추경 때 좀 정리하셔가지고 그런 예측이 충분히 이제 그 뭐 구월, 시월 이제 추경할 때 전에는 좀 파악이 될 거 아닙니까? 이제 연말까지 예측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 정리하셔가지고 마무리하셔 이런 집행 잔액을 딴 데 좀 또, 더 급한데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 그 처음에 이제 예산 편성할 때부터 좀 면밀히 좀 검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최재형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대로 각종 뭐 인건비나 기본 경비 쪽에서 많이 불용액이 생겼는데요. 그 부분은 집행하면서 수시로 체크해서 그 추경 때 저희가 좀 감액하거나 해서 다른 재원으로 좀 사용해야 되는데 그런 점이 좀 저희가 미숙했던 것 같습니다. 올해는 다음 추경할 때 전부 반영을 해서 그 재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지금 뭐 우리 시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십 퍼센트 전체, 전체 부서 유보하고 이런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그럴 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예측이, 예측을 하셔가지고 좀 감액, 아니, 저, 저 추경에 조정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최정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안중출장소 소관 이천이십삼 회계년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안중출장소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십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